My name is 김동영.
아니, 자기소개요.
어떻게든 님들과 떤 텔레파시로 대화 중이지만
아니, 이 사람이?
내 이름은 김도윤. 나는 10살이야.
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. 내가 무조건
아니, 근데 무슨 콘텐츠야?
나 가위바위보.
아니, 뭔 콘텐츠길래?
너가 술래야?
아니, 뭔 콘텐츠?
뭐야, 뭐야.
2, 3, 4, 5, 6, 7, 8, 9, 10, 11, 12, 13, 14, 15, 16, 17, 18, 19, 20. 가세다. 오, 잘했다. 어딨어? 나 어디 있는지 알 거. 나 얼굴 배트맨으로 바꿔주라. 그래. 아, 나 목소리 재민이 목소리를 그냥 바꿔주면 안 돼? 그거.
아, 빨리 찾아.
여기 없어. 뭐 참. 눈 없고. 뭐야 이거? 어디 있냐고. 고 없다고. 빨리 나와. 안 나오면 죽는다. 안 나오면 양코 지운다. 안 나오면 양코 지우.
난 여기 있었다.
나왔다.
1, 2, 20. 저 사람 뭐야? 잠시 너 딱 걸렸어? 뭐야? 있는 거지.
엄마랑 이모 나오면 안 돼. 알지?
마지막 김세환. 뭐야, 어디 갔어? 뭐야? 김수현, 너 딱 걸렸어. 나와.
잘 숨었는데.
아니.
아, 나 진짜 밑에 숨었는데 이걸 누가 어떻게 알았대?